자, 그럼 다음 민원 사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직접 전화로 문의를 주셨는데요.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. 자, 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?
네, 어, 일단 전화로 연결됐는데, 자, 어떤 내용인지 좀 알려주시죠?
아, 제가 한 삼십 년 넘게 농사를 짓다가, 예, 얼마 전에 밭을 팔았어요.
네. 예.
근데 저처럼 팔 년 이상 작용한 농지에 양도세 감면이 가능한지 궁금해서 한번 연락드려봤어요.
예. 음. 그러면 이게 뭐 밭이에요, 논이에요?
어, 밭이에요?
밭이에요. 예.
네네.
삼십 년 넘게 에, 농사를 지었던 밭을 파셨는데 에, 여기에 대한 양도세 감면 적용이 가능한지 이런 내용이네요.
네.
예.
네. 아까 그 베스트 민원 사례 일 위 항목이었잖아요.
아, 예, 예.
그 농지에 대한 양도세 감면.
그러네요, 그러네요. 예, 예. 아, 그러네요. 예.
네. 거기에 이제 표현하기를 자경 팔 년 이상 하신 농지에 대해서 양도세가 감면되는 부분 말씀을 드렸었고요.
네네네. 네.
사실 워낙 많은 분들이 알고 계셔요. 그래서 지금 문의하신 분께서도 삼십 년 이상을 하셨는데 팔 년 자경농 감면 적용이 가능하냐고 여쭈셨는데, 어, 일단 말씀하신 대로 삼십 년 이상을 직접 농사를 지으셨으면 당연히 가능하겠지요.
음, 음, 음.
예, 이게 법상 그 요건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, 기본적으로 농지 소재지에 거주, 여기서 거주라는 거는 직접 그 농지, 농지 소재지에 거주를 하시는 것도 되고, 뭐 인접한 시군구, 심지어는 이제 직선거리로 삼십 킬로미터 이내만 거주하셔도 인정되는 사례가 있긴 합니다.
가능하고, 예. 음, 네. 오, 오,
그리고 그렇게 하시면서, 어, 팔 년 이상이라는 기간을 직접, 여기서 직접 자경이라는 건 스스로 농사를 짓는다는 얘기인데, 에, 이 중에는 또 이제 반 이상, 뭐 경우에 따라서 다른 인력을 쓰든지 아니면 다른 방법을 통해서 자기의 노동력이 반 이상 들어간 경우에는 어, 지금 말씀하신 대로 자경 팔 년 이상 자경에 농지 양도세 감면을 받는데, 중요한 거는 이제 이 부분이 그 요건상으로는 이렇게 되는데 이런 사실을 입증하는 데 있어서 그게 굉장히 까다롭습니다.
예. 음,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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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왜냐하면 네네.
아, 입증을 해야 되는군요.
이게 그냥 내가 말로 주장을 한다거나 한다고 되는 건 아니잖아요.
오. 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경 팔 년 감면 요건을 달아서 양도세 신고를 하면 이건 뭐 거의 반드시 조사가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.
네.
사-, 사후적으로, 어, 조사가 나와서 관련된 자료들을 뭐 확인을 하는데, 이런 경우에 이제 뭐 사실 흔히 이제 서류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게 뭐 농지 원부나 뭐 농약을 지금 농사를 지으면서 농약이 당연히 필요하지 않겠어요?
음, 음, 아, 예.
네. 그런 걸 자기 이름으로 구입했던 영수증이나 뭐 경우에 따라서는 지인들 주변에 같이 내가 농사를 지을 때, 네, 그, 그래서 뭐 인후보증서라고 해서 뭐 그리고 심지어는 이제 농사 짓는 장면을 사진을 찍어 놓기도 하고 그렇게도 하는데, 음, 이 부분은 뭐 많은 세무상의 문제가 그렇듯이 이 사실관계를 얼마나 정확하게 입증을 하느냐가 사실 관건이에요.
아, 예. 목격자. 아, 네네. 음, 음.
그래서 지금 문의 주신 경우도 어, 실제 삼십 년 이상을 농사를 지으셨고 관련된 뭐 자연스럽게 실제로 그렇게 하셨으면 그런 증빙들이 남아 있을 테니까 예, 그런 게 모여진다면 그 당연히 감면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.
음. 음. 그렇겠네요. 네네. 음.
예.
또는 그 뭐, 마- 만약에 쌀농사를 지었다 그러면 쌀을 매년 지어가지고 얼마만큼 많은 사람들이 나눠 먹었는지 뭐.
네. 네. <laughs>
그렇죠. 그 쌀을 먹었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뭐 그런 것도 뭐 증빙 자료가 될 수 있을 거고, 뭐 여러 가지 자료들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
그쵸. 네. 네.